안녕하세요, 개미 여러분. 일개미 왕국 대장개미요. 오늘도 검사에서 열일하시는 우리 개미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컨텐츠, 검은 사막에서 제가 제일 애정하는 컨텐츠 뒤틀린 악몽 도성 들어왔어요. 지금 길드분들이랑 열심히 몹 잡고 있어요. 그 앞에 부분은 다 잘랐어요. 제가 지난번에 올렸었죠. 영상을 한번 도성 영상을 찾아가는데 너무 험난해서 길이 앞에 부분이 좀 짧고 너무 길어서 이제 준보스들 잡는 쪽부터 제가 영상을 지금 시작을 틀었어요. 지금 대장개미 뛰어가고 있을 때 머리 위에 저 보라색 보이시죠? 저 보라색 표시에 숫자 1 적혀 있는 게 악몽의 조각이에요. 저게 뭐냐면은 이제 파란색 기둥 위치에 등장하는 우두머리들 있죠? 조그만한 우두머리들. 그 우두머리들을 제압을 하면은 저 표식이 떠요. 저 표식을 클릭을 하면은 이제 악몽의 조각을 획득을 할 수 있는데, 처음에는 사실 저는 이거를 안 먹었거든요. 먹지 않았던 이유가 저거를 먹으면 절대 죽으면 안 돼요. 버텨야 돼요. 전 근데 여태까지 항상 보면은 항상 빨리게 죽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죽지 않아야 돼요. 유지를 시켜야 돼요. 다른 길드분들한테 좀 이렇게 죽임을 당하면 저 조각을 뺏겨요. 그래서 죽으면 안 돼요. 그래서 저 조각 소지 중에 이 악몽 자체를 벗어나도 이탈한 자리에 그 조각이 떨어져요. 그럼 제가 이제 그 떨어뜨리는 그 자리에 다른 모험가가 오셔서 주워가도 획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는 이게 컨트롤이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게임을 거의 이제 자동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진지하게 하기 전에는 저거를 먹고 싶어도 먹지 않았어요. 왜냐면 전 뺏기면 안 되잖아요. 저희 길드원들한테 다 이렇게 줘야 되는 아이템 같은 건데, 그래서 먹지 않았어요. 버틸 자신이 없어서 끝까지. 근데 제가 세이지에 이제 좀 적응이 많이 됐어요, 지금. 그래서 나 이제 조금 한 번쯤 저거 먹어봐도 좀 욕심내봐도 나 끝까지 악몽에서 안 죽고 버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laughs> 거만하게, 오만하게 아주 그냥. 그래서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요, 지금. 근데 먹고 싶어도 못 먹는 게, 아니, 총알개미, 로니개미 손가락 왜 이렇게 빨라? 광클이야, 광클? 왜 이렇게 빨라? 와, 지금 6개 먹으신 분도 있어요, 지금.
다오름 길드에서 6개 먹었어요. 부럽네요. 다 드셨구나, 혼자. 우리는 분산해서 나눠 먹었는데. <laughs> 개인적으로 다오름 길드 좋아요. 매너, 다른 어디 컨텐츠 하다가 만나면 길드분들 매너가 너무 좋으세요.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순위는 저희가 조금 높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씨, 로닌 개미가 또 먹었어요. 아, 손가락 빨라. 다음에 내가 먹어야지. 근데 제가 항상 이 유튜브 시작하면서 제일 첫 번째로 거의 첫 번째 같이 게임 컨텐츠로 찍어 올린 게 도성이었어요. 기억나시나요? 왜 도성을 올렸냐면 제 최애 컨텐츠예요. 정말 사랑하는 컨텐츠. 저는 이거를 안 해보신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너무 재밌어요. 이게 길드간끼리 이렇게 많은 길드끼리 이렇게 한 공간에 만난다는 것도 너무 재밌고, 같이 싸울 수 있다는 것도 재밌고, 투력이 내가 조금 낮더라도 부담 없이 같이 즐길 수 있다라는 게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제 투력이 이제 채널마다 투력들이 정해져 있죠. 그 투력에서 벗어나지 않으니까요. 이제 나보다 훨씬 고투력들을 조금 머리채 한 번씩 나도 잡을 수 있다라는 그런 <laughs> 재밌는 콘텐츠라 무조건 같이 하셨으면 좋겠고, 이거는 일단은 보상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기억각인, 이거는 무조건 먹으셔야 되는 건데 여기 너무 잘 나와요. 기억각인도. 그리고 불씨, 요즘에는 진짜 불씨 잘 나와요. 정말 불씨가 잘 나오는 편이라서 지금 길드가 혹시라도 없으신 분들, 길드 좀 활동이 조금 좋은 길드들 있죠. 잠수 길드 아니고 그냥 사냥만 죽으라 하는 그런 자사만 하는 길드가 아니라 이왕 우리 게임할 거 컨텐츠를 조금 즐겨야 하잖아요, 여러분. 컨텐츠는 꼭 즐기셔야죠. 그러니까 그런 길드들 꼭 들어가셔서 같이 도성 즐기시면 좋겠어요. 좀 많은 분들이, 많은 길드들이 참가해서 같이 조금 즐겼으면 좋겠어요. 많으면 좋잖아요. 아! 많이 오면 안 돼요. <laughs> 이게 지정된 인원이 200명이 들어갈 수 있는 컨텐츠인데 일단 160명이 넘어가면 이제 모험가 한 명이 더 죽어서 159명으로 빠져야지 도성 밖으로 쫓겨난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거라 많이 들어오면 안 돼요. 지금 길드를 만났어요. 필드에서 지금 보스 잡다가 어디 길드야 이거. 다오름. 아까 제가 얘기했던 제가 매너 좋다고 칭찬해드렸던 다오름 길드 만났어요. 어때? 이번에는 아까는 칭찬했을지언정 이번엔 적이죠. 두드려 패야 돼요. <laughs> 죽을 것 같아요. 피가 없어요. 도망가야 돼요. 저 지금 조각이 3개나 먹었는데 지금 죽으면 안 돼요. 일단은 조금 게임에 집중!
끝까지 살아남아서 저걸 지켜야 되는데 죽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오늘은 제가 들어온 채널의 인원이 좀 적어서 좀 다행이에요. 좀 죽어도 도성 밖으로, 그래도 오늘은 죽으면 안 돼요. 다른 날은 다 죽었대는데 오늘만큼은 내 죽지 않으리. 지금 이게 재밌는 게 이제 벽 타고 지금 여기 벽이 다 사방으로 막혀있는 공간이잖아요. 근데 저기 옆에 보시면 지금 빨강이들 옆으로 <laughs> 들어오죠. 벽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뒤로 들어와서. 이런 게 너무 재밌어요. 벽 타고 올라와서 거꾸로 이제 하는 거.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저 옆쪽에 보스 있으니까 옆쪽으로 일단 벽 쪽으로 가야 되는데 우리 운전수가 저쪽으로 갈지 지금 봅시다. 이동해주고 있어요. <laughs> 지금 운전수가. 일단 벽 쪽으로 이동해서 저 옆쪽도 있는데 보고 있으려나? 이거를 이제 잡아야죠. 다른 애들 길드들이 치기 전에 빨리 잡고, 이제 저희가 오늘 생각보다 인원이 그렇게 적게 들어온 편은 아니라서 생각보다 좀 순위가 나올 것 같을 것 같아요. 예상이. 3위권 안에만 들어도 좋으련만. 이게 사실 순위권이 큰 보상만 잘 들어오면 의미는 있죠. 뭐든 항상 다 의미는 있는데 저는 1등, 2등도 필요 없어요. 3위 안에만 그냥 들기만 하면 럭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간이 좀 많이 지났는데 이제 슬슬 들어가야 될 때가 왔는데 중앙 보스로 불가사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버스기사 지금 줄줄이 잘 따라가죠, 개미들. 응, 들어왔어요. 이제 최종 보스 잡으러 갈 거예요. 보스는 한 대 치시던 두 대 치시던 세 대 치시던 보상이 비슷하게 들어온다 해요. 똑같다고 해요. 의미 없다고 하는데 그래도 저는 많이 때리고 싶어요. <laughs> 생각보다 타길드 인원이 별로 적은 것 같아요. 오늘 인원이 지금 114명인데 타길드 분들이 지금 인원이 생각보다 없어서 3위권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토마토분들, 우리 귀여운 토마토분들, 토마토분들 길드 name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떤 생각으로 토마토라고 지었는지 가끔 궁금했긴 했어요. 토마토 너무 귀여워. <laughs> 다오름 길드 보이고, 지금 길드가 없나 또?
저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죠. 4개 머리에 4개 가지고 있는데 잘 버티고 있어요. 불안해요, 사실 지금. 여기서 이제 보스 있는 데서 함부로 나대가지고 다구리 당하면 <laughs> 다구리 당하면 진짜 끝납니다, 여러분. 피를 조금 채우고 뒤로 좀 빠져 있다가 지금 보스 쪽 가고 싶은데 죽을까봐 갈 수가 없어요. 이거 버텨야 돼서. 일단은 지금 외곽에서 빠지면서 조금 다른 분들, 지금 다른 길드 머리 먹고 싶은데 머리 안 보이죠? 어디 숨어있나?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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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죽을 뻔했어요. 무서워요. 너무 무서운데? 아, 씨, 때려야 되는데. 어씨, 어떡해. 오, 안 돼. 피해, 회피. 그렇지, 그렇지. 세이지. 잘 피한다. 역시 우리 세이지. 어씨, 세라핌. 세라핌 요즘 제일 무서워요. 왜 이렇게 날개를 퍼덕여. 너무 무서워. <laughs> 세라핌 캐릭터 진짜 하고 싶었었는데. 우와, 딸피야. 우와. 우와, 어떡해요. 저 죽을 것 같아요. 오. 와, 씨, 이렇게 사네요, 오늘. 오늘 이렇게 사네요. 너무 무서운데? 지금? 일단은 보스 한번 더 치러 가고 싶은데, 지금 우리 친구들 여기서 이제 애기 보스를 잡느냐고 지금 이동을 안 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길드분들이 많이 없으시네, 오늘. 다 어디 맛있는 거 드시러 가셨나? 저녁 때 소주 한잔 걸쭉하게 드시러 가셨나? 오늘따라 없어. 이게 많으면 많은 대로, 너무 많아서 도성 진입이 안 돼서 짜증나고, 적으면 적은 대로 이게 또 조금 더 있어서 더 즐겁게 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있어요. 이제 그 채널이 조금 늘어났으면 좋겠기도 하고, 근데 이 정도 사람이 없으면 채널이 늘어난 의미가 없는데, 보스 한번 가자 얘들아. 핑 좀 찍어줘라. 우리 보스 때리고 싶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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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우리 총알개미, 로니개미도 잘 버티고 있어요. 안 죽고. <laughs> 오늘은 좀 인원 적으니까 버틸만 하네요, 그래도. 오, 2킬. 킬 하나 따고.
좀 바깥쪽에서 좀 간 좀 보면서 하다가 이제 끝날 때가 거의 됐어요. 지금 대략 한, 끝났어요. 불씨 안 먹었나 오늘? 3위 했어요. 3위, 1개미, 맞네요, 길드들. 1개미 3위, 3위 했어요. 불씨도 나왔고요. 아, 각인이 아쉽네요. 많이 아쉬워요. 그래도 1개미 양국 3위 했어요. 아, 도성 힘들면서 재밌습니다. 이거 하는 시간이 조금 길어서 좀 힘들기는 하는데 너무 재밌어요. 그래도 우리 도성 같이 해요, 여러분. 많은 검은사막 하시는 길드분들 도성에서 좀 만나요, 우리. 아시겠죠? 보상 때문에라도 꼭 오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도성하는 날은 역시 끝나고 소주 한잔 해야 돼요. 소주 한잔 마시러 갑니다. 그럼 우리 내일도 도성에서 많은 길드분들이 함께하는 그날까지 우리 개미예요. 안녕.